텐트를 하나 까는 게 좋을 것 같아 보이긴 한다. 잠깐만. 아, 다른 또 그룹이 있었네요, 여기. 9짜리 레전더리. 자, 보이시나요? 9짜리 레전더리. 자, 야씨. 그러니까 다이아가 이런데 있으니까 제가 어디 갔어? 금세. 다이아. Where? 아, 저기 있구나. 자. 아무튼 9짜리가 이런 데 있으니까 제가 안 다닌 데 있으니까 새로운 데를 다녀봐야 된다는 이유가, 제가 여기 주구장창 여기 돌면 뭐 하겠어요. 호주 맵에 9짜리는 이 위에 있는데. 자, 9짜리 레전더리 캥거루입니다. 사실 지금 9짜리가 벌써 4마리째죠. 지금 얘까지. 제가 지난번에 잡았던 캥거루들 죄다 골드였고, 가장 최초에 이제 호주 말고 <laughs> 작년 6월에 잡은 9짜리가 이제 다이아였고, 자, 지난 4일 동안 봤던 두 마리는 죄다 이제 골드였는데, 이제는 다이아 줄 때가 됐죠, 사실. 그리고 492점을 넘기면 다이아인데, 얘는 이제 범위도 괜찮고요. 자, 깔끔하게 죽였습니다. 자, 9짜리 레전더리 다이아. 자, 사진부터 찍고 갈게요. 아, 사진을 찍으면은 지금 라이트가 이게 사실 이걸 지원을 해줘야 되는데 라이트 지원을 못 받아서 스샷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스샷으로. 자, 캥거루 수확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gasps> 다이아네요. 517점 다이아. 다이아. Left lung, right lung 관통했고요. 일단 까먹기 전에 제가 한번 이제 박제를 못한 경우가 있어가지고 박제 항상 하고 먼저 하고. 자, 9짜리 레전더리 난이도를 가진 9짜리 캥거루고요. 트로피 rating도 다이아몬드를 492 훌쩍 넘겼습니다. 이 정도면은 괜찮게 넘겼죠. 한 10, 22점 넘겼네. 좋습니다. 자, 좀 저장을 좀 할게요, 사진을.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의 131번째 다이아고요.